안녕하세요. 안주의 모든 것 채널 술왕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홈파티용 계란컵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자, 그럼 가시죠. 계란컵 샐러드 재료입니다. 계란은 소금과 식초를 넣고 15분간 삶아줍니다. 사과와 파프리카는 잘게 썰어주세요. 껍질을 까고 반으로 잘라주세요. 노른자를 분리한 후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비닐팩에 넣고 모서리를 잘라 짜내어 주세요. 세팅.
자, 여러분들도 가시죠. 와.